아멘, 아멘. 오늘은 무엇을 위한 거룩인가, 무엇을 위한 거룩인가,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뭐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라, 거룩하라, 거룩하라. 무엇 때문에 거룩해야 되나? 무엇 때문에 거룩해야 되나? 이 절을 보니까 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다시 말하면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라고 답변하면 될까요? 우리의 마음 자세. 아, 여호와께서 거룩하시니 나도 또 거룩해야 되겠다. 나도 거룩해야 되겠다. 아, 그렇죠. 우리 여호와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전하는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지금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버지라고 부르죠. 아버지. 그러면 우리가 아버지를 닮는 아들이 당연한 것이죠. 아버지가 거룩하니 나도 거룩해야 되겠다. 이 마음. 아버지 입장에서는 나를 닮은 자녀가 됐으면 좋겠다. 나를 닮은 아들이 됐으면 좋겠다. 백성이 됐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왜 거룩하라 이 말씀이 이렇게 많이 나오느냐? 에덴 동산에서는 거룩할 필요가 없었어요. 거기는 다 거룩했습니다. 다 구별됐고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자녀였고 첫 그 창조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범죄하고 사단의 말에 순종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거룩과는 아주 거리가 멀어지게 됐어요. 아주 타락하게 됐어요. 우리의 마음속에는 온갖 시궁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가와서 다시 가까이 하려고 해도 우리가 너무 더럽고 악취가 나서 도저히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거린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노숙자분들이 이렇게 구걸을 하러 오시면 잘해드리고 싶어요. 와서 식사도 좀 함께 대접하고 싶고 라면도 끓여서 같이 먹고 싶고 이런 마음이 있어요. 배고프다고 하니까. 그런데 도저히 악취 때문에 안에 들일 수가 없어요. 교회에 오면 냄새가 안 빠져요. 한참을 가요. 그 불쾌한 냄새가 오래 갑니다. 그게 그냥 우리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돈 몇 푼 줘서 돌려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하라라고 하는 것은 깨끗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좀 정결해라. 근데 그것이 하나님은 마음도 같이 보시기 때문에 겉과 속이 같이 구별돼야 돼요. 같이 깨끗해져야 된단 말이죠. 근데 사람들은 속을 못 보니까 겉만 그럴듯하게 보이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꾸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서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서까지도 위선을 떨어요. 자기 기만인 거죠. 자기도 속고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지내고 싶은데 이게 너무 더러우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우리에게 맞춰서 하나님께서 더러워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우리는 자녀된 입장에서 내 아버지가 거룩하시니 나도 거룩해야 되겠다. 다시 말하면 세상 죄를 끊어버리고 깨끗함을 받아야 되겠다. 깨끗이 씻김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노아 시대 얼마나 죄악이 관영했다고 성경은 말합니까? 죄악이 차고 넘쳤대요. 그런데 노아는 어때요? 그런 타락한 문화와 타락한 시대 가운데서도 자기의 정절을 지켰습니다. 나는 더럽히지 말아야 되겠다. 다 더럽힌다 할지라도 나는 더럽히지 말아야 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산 그 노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귀하게 여기셔요. 사랑하시고 그를 건져내십니다. 심판자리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런 시대에 의인이다, 완전한 자다, 뭐 이런 칭찬 받는다는 것은 보통 큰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저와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께서 참 구별되었다, 의롭다, 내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이 기쁘다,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당연히 구원받지 않겠어요? 당연히 천국 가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런 인생을 살지 않겠는가, 그런 것입니다. 그, 그 한 가정, 노아 때문에 그의 식구들도 산 거니까 결국에는 노아 한 사람인 거죠. 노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새 인류를 시작하십니다. 새 인류를 시작해요. 무슨 마음을 가졌어요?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 똑같은 마음이에요. 너를 닮은 자손들이 계속해서 번성해 나갔으면 좋겠다. 그게 너를 닮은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창, 인간을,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 가졌던, 품었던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하나님과 사랑하는 관계를 계속해서 맺어나갈 수 있는 그런 인류, 그런 인류를 좀 만들어다오, 이런 소망이 있는 것이죠. 부모의 소원은 자식이 잘 자라는 거겠죠, 그죠? 어, 죄를 져서라도 하여튼 네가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음? 네가 어쨌든 세상과 구별되고 하나님을 잘 믿는 부모일수록 하나님을 잘 믿는 자손을 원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걸 깨달은 사람일수록 어떻게 해서든지 그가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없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게 부모의 마음과 똑같이 흘러갑니다. 내 마음도 그래, 내 마음도 그래. 거룩이라는 게 카도시라고 그랬습니다. 카도시, 카다시. 이게 뭐예요? 신성하다, 구별되다 그런 뜻이에요. 세상과 구별된 존재. 세상과 구별된 존재가 되기를 하나님은 그토록 소원하시고 열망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좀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자녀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안 돼도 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성령님 어떻게 하면 됩니까? 분리된이라고 하는 너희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에 대한 생각이 다 틀려요. 사람마다. 이렇게 물어보면 당신에게 있어서 거룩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생각이 다 달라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생각해봐도 거룩이 뭐지? 이렇게 생각하면 각자가 생각하는 거룩이 다 다를 겁니다. 그런데 여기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타락한 세상, 죄악된 세상과의 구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세상과 함께 가지 않습니다. 구별되신 분이에요. 너희도 어떻게 하라? 타락한 세상 가운데 살지만 노아처럼 분리되어 있어야 된다. 구별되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우리가 세상 같이 살아가다 보니까 죄악이 안 묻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최대한 피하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묻어나는 것들은 어떻게 해요? 씻어내면 돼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내고 예수 이름으로 씻어내고 어, 너희 대적 마귀를 대적하라. 마음속에 찾아오는 생각, 그죠? 마귀가 유다에게 예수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생각을 타고 들어오는 것은 그러니까 그 마귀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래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마음속에 차고 들어오는 죄악도 우리가 대적을 하면 이 마귀 새끼야, 예수 이름으로 저주받고 무저갱으로 묶여가라 이렇게 명해버리고 들어오는 생각 족족 계속해서 우리가 그 생각을 대적하면 그 생각이 내 생각이 아니고 마귀가 집어다 주는 불경한 생각들, 더러운 생각들이라는 얘기잖아요. 그것들을 다 대적하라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된다? 걔네가 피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 것이 그들에게 유효하게 작용할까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그게 유효하지 않다면 뭐해로 대적하라고 하시겠어요? 유효하기 때문에 대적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힘이 미력할지라도 책임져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안 돼도 계속 해내가는 거예요. 될 때까지. 행동 양식에 있어서도 가르쳐 줍니다. 무엇이 거룩이냐? 무엇이 거룩이냐? 어, 너희 부모를 경외하래요. 부모를 경외하라. 아니, 그거 하나님께 쓰는 단어 아닌가요? 응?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너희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그리고 나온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들은요, 부모를, 늙은 부모를 무시합니다. 경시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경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듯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듯이 마음을 모아서 잘 섬겨라. 마음을 모아서 잘 섬겨라. 세상 사람들이 불경해도 너희는 그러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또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은 안식일에도 돈 벌어야지. 어? 무슨 뭐 안식일에 뭐 예배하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아, 그러면서 뭐 안식일이고 뭐고 없어. 그러나 너희는 다르다. 너희는 나를 섬기는 자가 아니냐. 너희는 안식일을 지켜서 나와 함께 시, 시간을 보내고 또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야 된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과 너희들이 가는 길의 다른 점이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것이죠. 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헛된 것이라니까 에릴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 그런 뜻이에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에 너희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너희 인생을 사용하지 마라. 그게 우리가 볼 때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도 때로는 왜 시간을 보내느냐? 재미있으니까, 즐거움을 주니까, 쾌락을 주니까 거기다가 시간을 쓰는 거예요. 그 뭐 세상에서 요즘에는요, 젊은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치가 뭐냐면 재밌냐예요. 재밌냐. 야, 교회 가자. 야, 교회 재밌냐? 재미. 재미가 있는 건가? 재미 때문에 드리는 건가? 또 애들이 교회 오라고 해도요, 야, 우리 교회 재밌어. 우리 교회 와. 이렇게 얘기해요. 예배는 재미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근데 가장 큰 가치가 뭘로 바뀌었다? 세대가 바뀌면서 재미로 바뀌어버렸어요.
어, 그러나 인간은 근본적으로 재미를 쫓아가면 공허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또 다른 재미, 또 다른 재미, 또 다른 재미, 자꾸 재미의 종목을 바꿔 그렇게 인생을 소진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것, 그게 뭐냐? 하나님 앞에서 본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것에 네 인생을 소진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행할 때 과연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의미 있는 것이냐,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치 있는 것이냐, 이렇게 봤을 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거, 가치 없는 거, 거기에다가 시간을 다 보내고 있는 걸 보면은 하나님도 우라통이 터지시겠죠. 애들 맨날 스마트폰 붙잡고 게임만 하는 거 보면은 부모님 속이 터지듯이, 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건데 거기다 시간을 온팍 쓰고 있는 것을 보면 속이 터지죠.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귀한 인생, 이 백 년이라고 하는, 길어봐야 백 년이고 일할 수 있는 기간은 뭐 칠십, 팔십 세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그 기간 동안에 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돈 쫓아가지고 인생을 다 쓰고 뭐 집 하나 장만하기 위해서 인생을 전부 쏟아붓고, 어? 이런 또 뭐 돈 좀 벌었다고 그거 즐기느라고 또 인생을 다 쓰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무짝에도 소용없는 거죠. 아무짝에도. 에릴, 쓸데없는 곳에 마음을 쏟아붓는 이런 인생 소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막 하지 마라. 의미 있는 곳에 써야 된다. 가치 있는 곳에 써야 된다. 하늘 보화를 쌓는 곳에 써야 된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또 이 아무짝에도 쓸, 쓸모 없는 것이 또 하나가 뭐냐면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상 만들지 마라. 어떤 신상도 만들지 마라. 거기에다 쏟아붓는 시간은 다 뭐다? 아무짝에도 의미 없는 거다. 쓸데없는 거다. 무가치한 일, 그런 일들에 인생을 소진한다는 것은 얼마나 참 안타깝고 답답한 일입니까? 이렇게 명령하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너희의 생명보다 귀한 나라면 내가 말하는 말을 들어라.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는 이제 화목제물이 나옵니다. 오 절부터 보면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아니, 셋째 날까지 먹으면 뭐가 안 좋아가지고 그거를 가증한 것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죠.
화목제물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는 소수예요. 아주 적은, 부, 적은 분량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를 하냐면은 내가 화목하게 해야 될 사람과 관계가 틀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도 올려드리지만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도 화목제물을 드립니다. 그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화목제물이 뭐를 하는 거냐면은 그 소량의 제물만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그 고기를 나누는 거예요. 서로. 서로 나누는데 이게 여러분 염소 한 마리, 양 한 마리, 소 한 마리 여러분 이틀 만에 다 끝낼 수 있습니까? 이걸 이틀 동안 다 먹을 수 있나요, 이거를? 이게 다 먹을 수 있는 분량이 아니에요. 식구가 막 엄청나게 많으면 좀 가능할 수도 있지만 뭐 얼마 없으면 이게 어, 이튿날까지 다 먹어 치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네가 화목해야 될 그 사람, 관계가 틀어진 그 사람, 그 사람 초청을 해서 이보시게 내가 화목제물을 드렸네. 나는 자네와 좀 틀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싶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화목제물 드리고 자네를 초청해서 이렇게 함께 식탁을 하고 싶네. 가족들도 다 데리고 오게. 응? 자, 이게 이제 화목제물의 진정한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하지 않아. 어? 저 사람과 화목해야 되는데 그건 알아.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어, 내가 그러지 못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어, 화목하겠다고 약속해놓고서는 안 불러. 이게 뭐, 뭐다? 가증한 거다. 의지가 없으면서 그런 것처럼 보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거다. 그러니까요, 삼 일 안에 이게 이틀 동안에 다 먹어야 된다. 그러면은 정말 부지런히 먹어야 돼요. 먹고 쉬었다가 또 먹고 쉬었다가 또 먹고 막 계속 그래야 돼요. 그래야 이틀 안에 그것을 다 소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의 관계가 틀어진 사람과 화목하기 위해서 그들을 부르지 않으면 이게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지가 있으면 최선을 다해서 그를 초청하고 같이 하자고. 그래서 그걸 먹으면서 어때요? 사람이 배부르면 좀 여유가 생기잖아요. 여유가 생겨요. 그래서 배고픈 시간에 회의하지 말라, 이런 진리가, 진리의 말씀이 있어요. 왜? 예, 배고플 때 회의하면 짜증나거든. 그러니까 점심 먹여놓고, 그렇죠? 아, 아니면 아침을 먹여놓고 그 다음에 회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야 마음이 넉넉해져요, 사람이.
그렇습니다. 잘 먹고 같이 교제하다 보면 서운했던 것들이 풀리고 다시 화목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화목 제물이에요. 그, 그 양이나 염소나 소는 그 화목을 위해서 희생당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그럼 그 희생이 의미 없지 않게 잘 좀 해봐. 어? 잘 좀 해봐. 열심히 좀 해봐. 그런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화목을 중시한다는 거예요. 화목을 중요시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바라크, 이 행복은, 행복은 관계에서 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식이 행복하기를 바라지 않는 부모가 누가 있어요? 근데 혼자 있어, 애가. 그러면 누가 생각해도 외롭겠구나. 걔가 아무리 혼자 영화 보고 막 게임하고 오락을 해도요, 외로워요. 외로움 속에서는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관계 안에서 행복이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화목제물도 만들어 놓으시고 화목제물을 드리는 목적도 되새김하게 하신 거예요. 다 초청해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가져라. 그래야 네 마음속이 행복해진다. 의지 없이 뭐 사람들 보기에 나는 노력했어 이런 거 의미 없다. 네 속이 진짜로 진짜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가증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겉과 속이 다 거룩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니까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우리 성령께 우리의 몸을 내드리고 우리의 정신을 내드려서 성령님이 인도하는 대로 살겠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더니 그 열매가 완전히 육체의 열매만 맺고 이게 하나님 앞에 노여움만 되지 선하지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주인을 바꾸겠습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아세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우리 정신도 연약해요. 그러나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으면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 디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그렇게 표현해요.
누가 양육하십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양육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성령님께 도움을 구할 때 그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또 힘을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를 힘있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 말씀 들은 것 실천하며 주님과 깊은 사귐을 사귀며 또 성령님과의 사귐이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즐거운 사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